오랜만에 아이작. 흠, 그리드로 할까 하드 모드로 할까? 역시 손풀기로 하드 모드. 나나나나. 음, 정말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. 아, 소리 왜 이렇게 커? 비지엠을 끌까? 그냥 끄자. 내 방송 봐주려고 막 이렇게 막 달려와주는 트수들이 있으면 좋겠다. 그럼 난 그 지금 그 트수들을 없애고 있는 건가? 어? 아, 아. 무난하게 클리어. 은둔자 상점으로.
The Hermit.
The Hermit. 동전 주세요. 거미 말고 동전 주세요. 뭐야, 내 폭탄 돌려줘요. 아, 여기서 폭탄 깔걸. 이게 밥? 그 동전 먹는 거지였는데? 밥 대가리. 어, 땅. 어이, 뭐야. Yo, listen. 내 얘기를 들어줘. Yo, wow. 어? 왜? 여기 뭐 있어? 오. 아, 네가 비밀방을 찾아주는구나. 오, 좋은 애구나. 좋았어. 네 이름 이제부터 서치라 지을겠다. 서치. 어, 뭐야, 너 혹시 데미지도, 아, 그것까지는 오바니? 좋았어, 서치. 네가 좀 시선을 분산시켜봐. 서치, 너 비밀방 찾는 능력 있지 않았니? 나 지금까지 비밀방 하나밖에 못 찾았단다? 서치야, 이래야지? 아, 잠깐만, 헤드셋 벗고 있는데. 야, 그거 매너 위반이지! 헤드셋 벗고 있는데. 야! 이 타코야키 같은 들, 타코야키들.
석회암 같은 것들. 오씨, 뒤집어졌어. 어차피 악마방은 물 건너갔어. 서치야, 너만 믿는다. 네가 못난 주인을 대신해서 싸워주렴. 저 똥 먹는 타코야키 문어빵 같은 놈. 가서 시선을 좀 분산시켜봐. 어. 아, 왜 안 죽어? 하. 하. 아, 좋았어. 이게 눈물 연사 증가였나? 소울하트 두 개 주는 거. Crazy, tears up. 어, 좋아, 좋아. 저기 하트를 먹을까? 안 먹어.
A few moments later.
먹었고. 안녕하세요. 이게 불타는 눈물이던가? 닿으면 일정 확률로 폭발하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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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아직. 자, 두 대 정도, 두 대 정도 버틸 수 있어. 오, 맞아. 저 기폭제. 칼! 하트. 오, 어, 이게 뭐야? 아, 맵의 비밀 같은 걸 알려주는 거라. 이게 색돌도 알려주네. 오, 좋은데? 서치야, 역시 네가 밥값을 하는구나. 밥을 준 적은 없다만. 어, 서치야, 드디어 네가 일을 시작했구나. 거기 비밀방이 있어? 근데 내가 폭탄이 없어. 폭탄 좀 가서 구해봐. 어서. 폭탄 구해올 수 있니? 뭐니? 아니, 열쇠 말고 폭탄. 오, 오, 잘했어. 잘했어, 서치야. 역시 너밖에 없다. 오, 잠깐만, 서치야. 이러면 내가 폭탄을 못 사잖아. 왜 안 말렸어? 서치야, 왜 안 말렸어? 주인이 못난 짓을 하면 네가 말려야지. 어, 뭐야? 아, 색돌. 그래, 봐줄게, 서치야. 그래, 이제 네가 이제서야 어? 반성을 하는구나. 그래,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어. 어? 그거 실수를 바탕으로 이겨내는 게 중요한 거야. 발전하고, 알았지? 이런 주인 또 없어. 그럼 그럼.
이 뭔 개소리야!
여기가 어디야? 서치야, 빨리 길 좀 찾아봐. 서치야, 길 좀 찾아봐. 여기가 거기야.
아, 찾았다. 로치야, 일 좀 하자. 어? 주인 힘들게 하는 시종 필요 없거든? 시종이 왜 있는 줄 아니? 주인을 좀 더 편하게 해주기 위해서 있는 거야. 졌어. 우리 황토 좀 버려. 이렇게 어? 얼마나 제값을 하고 일하니? 너 어디 갔어? 너 친구들 노는데 그렇게 멀리 떨어져서 어? 혼자서 노는 거야? 네가 특수야? 어? 따라오렴. 정말이지. 아! 아, 잠깐만, 나 이런 버스는 또 처음 보는데? 애프터버스 추가된 거야? 아!
What?